자, 봐봐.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야. 맞지? 그럼 얘는 봐봐. X자 공식 x, x, 일, 삼, 플러스, 플러스. 사실 이거 다 알 줄 알죠?
네.
알지?
네.
그러면 이거 빨리 하고 넘어갈게. 이렇게 하는 거 알지? 여- 묶을 때는 우리가 옆으로 묶잖아. 알고 있죠? 어. 그러니까 얘만 x, x, 삼, 사, 마이너스 플러스겠지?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, x자로 곱해서 둘이 되니까 마이너스 x. 뭐 다 알죠? 어. 뒤에 거도 같은 라인일 것 같은데. 어. 뒤에 거도 같은 라인이죠. 그러니까 요거는 진짜 x, x 뭐겠어? 칠십삼 마이너스 팔.
칠, 삼.
어, 다 안 해. 어. 요놈도 마찬가지죠. 요것도 그냥 요놈의 계수가 있을 뿐이잖아. 맞지? 이, 삼에 육 만들고 일 더해서 칠 된다라는 거 눈에 보여요?
네.
이에이와 A, 삼, 일 플러스 플러스 해주면 x자로 곱하면 얘는 육 에이, 얘는 플러스 A, 둘이 더하면 칠 에이 되는 거 알겠지? 우리가 묶어줄 때는 항상 옆으로 묶어준다는 것도 알잖아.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? 이 에이 플러스 일과 A 플러스 삼 되는 것도 알잖아. 맞지? 그러면 여기 중앙과정 요거 넘어갈게. 이제.
네.